믿고 쓰는 시책물품 이박통상입니다. 아, 이 시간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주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 대쉬 레트로 탑 그릴입니다. 아, 제품은 이렇게 칼라박스, 예쁜 칼라박스에 포장이 돼서 나가고요. 대쉬 레트로 탑 그릴은 아, 최근 유행하고 있는 복고풍 디자인의 탑 그릴인데요. 제품은 이렇게 뚜껑하고 그리고 팬과 그리고 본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삼성 화재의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가입되어 있는 아주 안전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어디서나 어울리는 세련된 감각의 디자인의 제품입니다. 아, 제품은 온도 조절은 슬라이드 노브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off 되어 있고요. 온도가 웜에서 하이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웜에서 하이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용하기 편리하고 어디에서나 어울리는 대쉬 레트로 탑 그릴 시책 물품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